오세훈의 유튜브로 오세훈 후! 뭘 원해? 투게더. 보고 싶은 게 뭐야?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저씨 오자. 안녕하세요. 벌써 2탄입니다. 유튜버 오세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계속해서 1편에 이어서 유튜브 시장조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.
저 오저씨. 저희가 그 숙제 좀 내드렸잖아요.
네.
분야별로 가장 잘 되고 있는 이제 상위권 유튜버들 모니터링을 한번 해보라고 했는데 어떠셨어요?
예.
해보셨나요?
내가 별명이 범생이에요. 우리는 숙제 내주면 거의 100% 숙제를 하는 편이에요. 써서 보내준 유튜브는 들어가서 다 봤습니다.
저희가 ASMR 컨텐츠 중에서 저희가 보라고 한 그 채널이 있잖아요.
아, 예, 소리. 아, 그 제목이 꿀꿀선하든가? 그렇죠? 그거 정말 신선했어요. 소리로 승부를 하더라고요, 보니까. 근데 우리 일상생활에 흔히 스쳐 지나가는 소리들이 그렇게 매력적일 줄은 정말 몰랐어요. 그걸 보면서 아, 이 유튜버는 음향기기에 정말 많은 투자를 했구나, 그런 생각을 하면서 봤는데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던 유튜브입니다.
한번 그 따라 해보실 의향.
아, 내가 그거 따라 할 수 있겠나요? 아마 그 마이크가 굉장히 고성능이라 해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똑같은 소리를 내더라도 듣는 사람한테 심금을 울릴 수 있는 그런 무슨 소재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.
네, 그러면 다음으로 저희가 그 르포 형식 그 유튜브 채널을 좀 드렸는데 진용진
아, 진용진 씨 르뽀, 그 아이디어가 참 좋은 것 같아요. 생활 속에서 약간 의문이 생기다가 마음속에 사라지는 일들이 많죠. 근데 그분 걸 몇 개 봤는데 그 중에서 <laughs> 제일 기억나는 게 그 고속버스 휴게소에서 그 성인용품 파는 데 가서 최음제 혹시 살 수 있어요? 뭐 이렇게 시도하는 걸 한번 봤습니다. 물론 뭐 내용은 크게 예상을 벗어나지 않았지만
오저 씨는 혹시 그런데 혹시 들어갈 의향이 있으신가요?
감히 그럴 용기를 못 내죠.
요즘에 뜨고 있는 쿡방 네, 먹방 말고
먹방. 상남자? 정말 신선한 <laughs> 충격이었어요. 그분은 오로지 냄비 하나로 다 해결을 하고, 피자를 만드는데 대충 토핑을 한 다음에 동네에 있는 그 24시간 편의점으로 뛰어가서 거기에 마이크로웨이브에 돌리더라고요. 그 모습을 보면서 야, 정말 창의적이구나. 저 정도면 나도 한번 따라 해볼 수 있지 않을까?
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요즘에 그 일상 유튜버들이 굉장히 많은데 도겸이
그분 유튜브를 보면서는 사실은 자연스럽다, 뭔가 특이한 언행을 하는데 자연스럽다라는 점 이외에는 제가 그 비결을 발견하기가 쉽지가 않았어요. 그 따라가기 힘든 용어들을 쓰는데, 물론 뭐 가족 후 그거 외에 몇 가지 표현은 제가 이해를 못하고 넘어간 것도 사실 있어요. 글쎄 뭐 이런 것도 하고 뭐 하고 그런데 <laughs> 나도 한번 유행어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네. 갑자기 우리끼리 약속을 하죠. 지금부터 날 부를 때 오저씨 그러세요.
이제 리뷰 영상인데요.
예.
이섭이라는 분 보셨나요?
아, 있어 봤어요. 자동차 소개도 하고, 그리고 뭐 휴대폰 소개도 하고, 생활 정보로서는 유익한 내용을 담고 있는 거죠. 아마 컨텐츠가 재미보다는 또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루트로서의 기능을 하는 것도 분명히 있다고 봐요. 그래서 이게 이제 시장 조사니까 컨셉이.
마지막으로 이제 먹방을.
아, 먹방. 예. 쯔양이라는 분이 하는 걸 보고 곱창, 양 이런 거를 잔뜩 산더미처럼 쌓아놨길래 설마 저거를 다 먹을까 했는데 그거를 불과 한 20분 남짓 만에 다 먹어치우더라고요. 감히 범접할 수 없는 실력을 발휘를 하는 걸 보고 야, 저거 흉내내기 쉽지 않겠다. 한번 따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은 들었는데 한번 언제 기회가 있으면 비슷한 걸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